열심히 공부하면 합격할 것이다. 어때요? 자연스러운 문장이죠? 그럼 이어서 이 문장을 봐주세요. 열심히 공부하는 한 합격할 것이다. 어때요? 뭔가 좀 어색하지 않아요? 왜 그럴까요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야 선생님입니다. 여러분, 한국어 문법 중에 조건, 가정을 나타내는 으면 다들 배우셨죠? 그럼 혹시 이 으면하고 의미가 비슷한 좀 더 고급 표현인 는 한, 이 문법도 배우신 적이 있나요? 는 한은 어떻게 보면 으면하고 그 의미가 굉장히 비슷해 보여서 학생분들이 차이점을 잘 모르고 조건이나 가정을 나타내고 싶을 때 사용을 했다가 한국어 선생님께서 보시고 아니면 들으시고 나서 어, 좀 어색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고쳐주셨던 그런 경험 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으면하고 는 한의 정확한 의미 그리고 두 표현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우선 이 문장을 한번 봐주세요. 열심히 공부하면 합격할 것이다. 어때요? 자연스러운 문장이죠? 열심히 공부한다는 조건이 갖추어지면 합격이라는 결과가 나타날 것이다. 이런 의미입니다. 그럼 이어서 이 문장을 봐주세요. 열심히 공부하는 한 합격할 것이다. 어때요? 뭔가 좀 어색하지 않아요? 왜 그럴까요? 음, 사전이나 문법책만 보더라도 으면, 는 한 모두 다 조건, 가정, 전제를 나타낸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왜 열심히 공부하는 한 합격할 것이다, 이 표현은 어색한 걸까요? 그 이유는 는 한의 한, 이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알 수 있어요. 여러분, 한이라는 글자는 한자어예요. 제한을 나타내는 한, 아시죠? 영어로는 limit라고 하죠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는 한이라는 표현을 사용한다면 앞문장에 어떤 제한을, 제약을 걸어 놓는 거예요. 무슨 제한이냐면 바로 시간적 제한이에요. 시간적 제한을 앞문장에 설정해 놓는 겁니다. 그게 바로 는 한의 특징이에요. 아까 문장을 다시 살펴볼까요? 여러분, 열심히 공부하는 시간이 언제이죠? 네, 지금이죠. 또는 지금부터 시험을 볼 때까지의 그 기간을 말합니다. 즉, 현재, 평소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럼 뒤 문장에 합격하다는 어느 시간을 말합니까? 네, 미래에 일어날 일, 앞으로 나중에 발생할 일을 말하는 거죠.
는 한이라는 문법 표현을 쓰면 앞문장과 뒷문장의 시간을 같은 시간으로 제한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한 합격할 것이다 라고 사용을 하게 되면은 두 시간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 표현이 어색해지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는 한의 뒤 문장은 앞으로 미래에 발생할 일을 쓰는 게 아니고 앞문장의 조건과 같은 시간 또는 바로 직후의 시간에 해당하는 상황이나 행동이 와야 자연스럽게 됩니다. 바로 이렇게요. 열심히 공부하는 한 지금의 성적을 유지할 수 있을 거야. 어때요? 느낌이 옵니까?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이 시간과 성적이 유지되고 있는 이 시간이 같지요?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 그럼 다음 문장도 살펴볼까요? 너랑 헤어지면 많이 슬플 거야. 이해됐지요? 그럼 이 문장이요. 너랑 헤어지는 한 많이 슬플 거야. 이건 너무 어색해요. 사실 앞에 두 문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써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이 문장은 절대로 쓸 수가 없어요. 왜요? 헤어지면 슬프다, 헤어지면 마음이 아프다. 이거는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분명한 사실을 나타내는 조건인 경우에는 는 한을 쓰면 너무 어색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는 한 앞에는 동사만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동사는 한 번의 동작으로 끝나는 게 아닌 지속하고 유지할 수 있는 동작이 와야 돼요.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는 한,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반복해서 계속해서 꾸준히 하는 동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헤어지다는 어색해요. 이런 경우에는 는 한의 부정 표현인 뭐뭐지 않는 한, 이 표현을 쓰면 가능합니다. 헤어지지 않다, 이 상황은 유지할 수 있잖아요. 그쵸? 자, 써볼까요? 너랑 헤어지지 않는 한 내가 슬퍼할 일은 없을 거야. 이렇게 쓰면 가능해요. 헤어지지 않는 상황이 유지된다면 내가 슬퍼하지 않고 행복해하는 이 시간도 지속될 것이다. 이렇게요. 어때요? 이제 어떤 상황에서 는 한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야 자연스러운지 잘 알게 되셨습니까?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? 는 한은 앞문장의 행동에 시간적인 제한을 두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이 행동을 계속해서 한다면 뒤 문장에도 앞문장의 시간과 같은 시간 또는 그 직후의 시간에 그에 상응하는 결과가 일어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. 이렇게 설명하면 좀 복잡하죠? 그래서 많은 문장을 읽어보고 들어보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틀려보시면서 자기의 오류를 파악하고 고쳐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알겠죠?
끝으로 제가 한국 드라마의 전형적인 클리셰에 해당하는 대사 한마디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한국 드라마 많이 보셔서 아시죠? 돈이 많은 부자, 재벌 이 세 남자 주인공이 돈이 없는 가난한 여자 주인공을 사랑하게 됐어요. 그리고 두 사람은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실을 남자 주인공의 어머니가 알게 된 거예요. 이 어머니는 너무 빡이죠. <laughs> 이 어... <laughs> 죄송해요. 이 어머니는 그 사실을 듣고 너무 화가 나서 여자 주인공을 커피숍으로 불렀어요. 그리고 하는 말. 내 두 눈에 흙이 들어가지 않는 한 너희 두 사람의 결혼은 절대로 허락 못한다. 언간생심, 네까짓 게 어디 우리 아들을 넘봐. 팍! 어머니, 저는 돈 같은 거 필요 없어요. 저는 그 사람 하나면 됩니다. 어디서 거짓말을. 팍! <laughs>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남겨주세요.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